안녕하세요, 후라입니다. 오늘은 죄송하게도 예능플 영상이 아닌데요. 이게 자꾸 아프다고 징징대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자랑이라고 자꾸 영상을 올려야 되나 부끄럽기도 한데, 그래도 라이브 일정과 영상 업로드 주기가 불규칙해지니까 영상으로 공지라도 올려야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으실 것 같아서 이렇게 짧게나마 정리해서 올려, 어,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. 우선 저는 현재 삼 주에 한 번씩 외래로 항암치료를 받으러 다니고 있습니다. 지난 십이월 육일에 이 차로 항암치료를 받았던 날에는 제가 깜빡하고 헷갈려가지고 항암치료 전에 좀 구역질이라던가 이런 걸 억제해주는 약을 안 먹는 바람에, 그거를 안, 박, 안 먹고 항암치료를 받는 바람에 부작용이 심각하게 와서 이틀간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고 그랬었는데, 이번에 이십칠일에 삼 차로 받을 때는 그래도 약도 미리 잘 챙겨 먹고 치료받고 와서 저번만큼 힘들진 않겠지, 이번엔 괜찮겠지 생각하고 이번 주 방송도 평소처럼 하고 영상 업로드도 하려고 했는데, 이게 진짜 저번만큼 힘들지만 않지 컨디션이 도저히 회복되질 않았습니다. 게임을 좋아해서 열 몇 시간 동안 컴퓨터 앞에 앉아있던 제가 그냥 앉아있는 게 힘들어서 그냥 컴퓨터 끄고 누워버리고 있더라고요. 지금 이 영상을 녹음하고 편집하는 게 토요일 아침인데, 그래도 지금은 어느 정도 컨디션도 올라오고 그런 게 느껴지는 걸 보면은 앞으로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 더 힘들어진다고 쳐도 치료를 받고 난 그 주 주말까지만 쉬고 오면 회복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항암 치료를 받는 기간 동안에는 이 주 활동, 일 주 휴식이 될 것 같은데요. 뭐 예를 들어서 일월 첫 주, 둘째 주에 컨텐츠를 진행하면 그 영상은 그 다음 주인 둘째 주, 셋째 주 토요일에 영-, 영상 업로드가 진행되고, 셋째 주에는 제가 항암치료를 받고 생방송을 휴식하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항암치료 계획을 들어보니 그나마 제가 초기에 발견한 거라 사 차 항암치료 전에 펫시티라는 걸 한번 찍어보고 확인해본 다음에 경과가 좋다면 육 차까지 받고 나서 앞으로는 더 안 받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 생각보다 항암치료가 금방 끝날 수도 있다는 희망도 있는 거니까요. 당장 내일 죽는 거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는 말아주시고 라이브 채팅이나 댓글에서도 그냥 평소처럼 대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응원해주시고 걱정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는 재밌는 영상과 좋은 소식으로 찾아뵐게요. 다들 안녕.